주무시는 거 아니에요?
열 시 반인데? 접수증 받을 때 좀 고장 증상하고 좀 적어놔야 하고 받은 날짜도 좀 적어놓고. 알았지? 대답 안 하지? 이 번 대답 안 해?
예?
아니, 월급 두 배로 올려준다고.
어, 감사합니다.
그런 건 빨리빨리 잘 들리지.
네.
어, 화면 뜨는데? 뭐가 안 된다는 거예요? 잠깐만. This the system posted safe mode. Power button에서 hold in force.
안전 모드로.
뭐 바이오스 단순히 건드려서 이래 된 거 아니야? 이 통화가 돼야지 뭐 말을 할 거 아니야. 이건 내가 보기 단순하게 윈도우 깔다가 중간에 오버클럭 해갖고 잘못해서 멈췄던 것 같은데? 아, 문자 온 게 있네. 일 년 전에 컴퓨터를 구입했고 툭툭 꺼지고 게임을 하다면 그래픽카드 하드웨어 문제. 잘 되는데? 허수아비 컴퓨터입니다. 통화가 안 돼 문자 남깁니다. 전화 좀 받아주세요. 잘 되거든? 자, 요거는 빼도록 할게요. 일단 통화가 안 돼요. 통화도 지금 여러 문자도 남겨놓고 했는데 또 다른 것도 할 거 있지? 자, 다음 거. 저게 이제 골 때리는 거지. 리부팅만 한번 해보고 내려놓도록 할. 컴퓨터 부품들이 내구성이 좋아져서 참 다행이라고 생각을. 일로 한번 오래 보세요. 네, 지금 바로 켠 김에 이쪽 요 바닥 일로 갖고 와보세요. 수리가 밀려있는 상황이라 지금 상태만 한번 확인해보고 이상 증상 있나 없나 보고 있으면은 접수를 해줄 거예요. 우리 컴퓨터라도 지금 수리가 들어온 순서대로 지금 작업을 해야 되기 때문에. 유에스비가 안 된다고? 뭐 앞쪽 뒤쪽 이 뭐야 이거. 이 지지대를 빼고 다녀야지. 이렇게 막 어 그래도 예상을 하고 빼야 돼요. 이렇게 하면 막 덜렁덜렁 움직이면서 부딪히잖아. 유에스비가 인식이 안 된다 했나요? 어제 문자로?
끊긴다고.
그러니까 컴퓨터 사용 중에 특정 때만 그 갑자기 다 끊겨요.
끊긴다고? 특정 때에 끊긴다고요?
네.
계속 끊기는 게 아니고 한 번씩 끊긴다는 거예요? 한번 전원 한번 켜보세요.
몇 초마다 끊길 때도 있고 어느 때는 안 끊길 때도 있고.
언제부터 사서 바로 증상이 있었나요? 아니면은 툴들이 지금 사실 굉장히 많이 깔려 있거든요.
네.
이런 툴들을 설치하고 나서 증상이 생긴 것 같나요?
그 설치하기 전부터 이거를 산 다음에는 바이오스도 들어가 보려 했는데 안 들어가져가지고.
음. 바이오스가 안 들어가진다고?
네, 근데 지금은 들어가져요. 윈도우를 완전 다시 깔았더니만.
유에스비가 인식이 안 되고 멈추고 바이오스에 안 들어가는 증상이 있었다. 혹시 박스 안 갖고 왔어요? 오버클럭이나 이런 거 했나요?
아니요.
자, 이야기할 거니까 잘 들어보세요. 수리를 하는 게 최우선이니까 유에스비가 인식이 안 되는 증상이 있었다는 거죠.
네.
그 증상이 가장 많이 일어나는 거는 일반적으로 요 메인보드, 메인보드에서 일어나는 증상이에요. 당연히 유에스비가 메인보드에 연결되어 있으니까. 근데 확률은 사실은 두 가지로 볼 수 있어요. 씨피유가 좀 불안정해도 유에스비 버스 쪽, 쪽에 신호가 안 돼서 그런 경우가 있거든요. 근데 확률적으로 따져봐서는 메인보드의 가능성이 많아요. 칠월 십팔일 날 윈도우를 새로 한번 깔았나요, 직접?
네.
바이오스가 안 들어가지도 그러지는 않을 건데.
앱 그
가능성이 많은 순서대로 가야 되는 건데, 내가 항상 이야기하는 게지만 이제 컴퓨터의 부품은 자동차 부품처럼 뭐 벨트가 끊어졌다거나 낡았다거나 이게 눈에 보이는 게 아니에요. 일단 짐작으로 갈 수밖에 없고, 산지 지금 이 주밖에 안 된 거니까 오늘 작업할 거는 조금 여유가 있으니까 이거부터 먼저 작업을 좀 해주자. 메인보드를 새 걸로 교체를 해봐 드릴게요. 가능성만 갖고 이야기를 하는 건데 메인보드를 한번 교체를 해볼 거예요. 교체를 해보고 메인보드 교체해서 한 번에 바로 되면 좋지만, 만약에 메인보드 교체했는데 한 번에 안 되면 그때는 이제 씨피유를 한번 봐야 될 거예요. 이건 이렇게 합시다. 내가 메인보드를 교체를 해줄게. 집에 가서 뭘 하냐면은 윈도우를 새로 깔아봐. 그렇죠. 초기화, 당연히 초기화 되겠지. 본인이 했다면. 만약에 멈추는 게 또 생기잖아. 그러면 아까 내가 블루 스크린 때문에 이야기하는 건데, 만약에 또 생기면은 요 램 뺐다 꽂는 건 할 줄 알잖아. 램을 두 개가 있는데 하나만 꽂아갖고 일 번이나 삼 번에 꽂아서 다 몇 시간 써보고 몇 시간 써보고. 메인보드 교체하는 건 집에서 못하니까 우리가 해줄 건데, 메인보드 교체하고 똑같은 증상이 생기면은 알겠지? 크로스로 테스트 해보라는 거야. 꽂아놓고 그냥 넷플릭스 보다 오면 되잖아. 밥 먹고 왔는데 어 파란 화면이 뜨면은 뭐 이제 이렇게 경우의 수가 나올 거야. 까딱 한 시 이후에 오세요 그럼. 네. 오늘 우리 컴퓨터 수리 밀린 거 싹 다 끝내버리게. 그래픽카드 반품은 음, 보드는 갈았고.
사이버펑크 에디션. 네.
그러면 이왕 바꿔드리는 거 싹 바꿔. 전화해서 조금 늦게 오시라고. 아, 어, 아.
아, 근데 그래픽카드는 바로 되니까. 어차피 테스트하는 거 금방이니까.
그러게. 보드 문제가 아니었나 보다, 그지? 이왕 갈은 거 그냥 보드도 갈고 그럼.
그럴 것 같아요. 네, 어디 지금 이게 맨 위에서 두 번째 게 브이지에이더라고요.
오케이. 음.
계속 떠 있던 게 반짝반짝 불 나고 있.
음. 반짝반짝 하면서 뭔가 조금 화면이 안 뜨는 증상이 생기고.
그리고 여기 하필 브이지에이. 음.
팔십 티아이지?
네. 파워는 안 바꿔도 될 것 같네요.
음, 파워는 바꾸지 말고 그래픽카드만, 메인보드하고 그래픽카드 두 개 바꾸는 거지?
네.
오케이. 이왕 바꾸는 거 그렇게 하고 둘 다 에이에스 보내지. 이게 지금 뺀 거지?
네, 이게 지금 막 꺼낸 겁니다.
음, 음, 화면도 잘 뜨네.
네.
결론적으로는 그래픽카드가 불량이었다, 그지?
네.
음, 근데 저거 남은 하나만 보면 끝이 되지.
이게 제일 힘들어요, 이거. 어, 이게 불안불안하지?
요거는 이제 끄고 내려놓는다. 하고 저, 저 골치 아픈 거 하나 저거 토요일날 컴퓨터 수리해주러 왔다가 그 자리에서 떨어뜨린 거 있지, 손님이. 그거 봐야 돼 이제. 아, 이게 원래 고장난 건지 그날 떨어뜨려서 이상 증상이 생긴 건지 참 애매하네 그거. 나, 너 우리 지금 나 식사하러 갈 거니까 그 사이에 이 손님 오시거든. 메인보드 교체하고 그래픽카드도 교체, 교체했다. 그래도 다음에 이상이 있으면은 그때 이제 씨피유 교체하자고 그렇게 이야기를 안내를 드려요. 저 교체한 부품도 저기 있었고 내 영상으로도 다 찍어놨으니까. 그리고 가능하면은 전에 삼공팔공 티아이 그 박스 있지? 지나가는 데 있으면 갖다 달라고 해. 싸기 박스 찾아가게. 아, 다시 한번 켜보자. 어, 가끔 안 켜짐. 어.
그래, 진짜 그래픽 불량인가?
그래픽이요?
어, 테스트 그래픽카드 두 개나 있는데 다 쓰고 있나?
하나 옆에 있습니다.
아, 여기 있구나. 이거 또 토요일날 그래픽카드 같은 거 안 갈아봤지, 그지? 자, 딱 그냥 한 번에 바로 잘 떠요. 한 번에 잘 뜨고 있고. 자, 그러면 조심스럽게, 자, 아유, 내가 뭘 건드리네. 원래 그래픽카드, 예, 요거를 꽂아 가지고 한만 더 딱 테스트 해보고, 이제 그래픽카드 불량이면은 이제 센터로 바로 보내버리고, 어, 그렇게 하는 게 오히려 좋다는 거죠. 이런 게 빠르고 좋아요. 자, 여기서 또 화면이 떠버리잖아? 그러면 또 이게 또 머리 꼬이기 시작하는 거지. 이게 이제 우리 수리 같은 경우도 조금 한가한 틈을 타면은 날 잡아서 이렇게 후딱후딱후딱 해야 돼. 이게 처음에 이제 들어올 때는 간단한 거면 바로바로 보는데 좀 시간이 걸리는 거는 이제 모아놓고 이제 조금, 오늘 화요일이거든. 조금 한가하는 이제 요럴 때, 어?
한가하다고요?
아니, 미안하다. 내가 한가하다 했다. <laughs> 말 잘못했다. 말 잘못했어. 어, 또 화면 떴어. 아, 나 미치겠다. 아니, 화면 떠버렸어. 화면 뜨면 안 되는데. 화면 떴어. 아, 나 이래, 이래, 이래 되면 또 머리 아픈데. 아, 아, 이러면은, 이러면 좋지 않아. 음. 자, 요런, 요런 경우. 요런 경우가 참 이게 찜찜해요. 참 뭐라고 하기도, 가기도 그렇고 참 찜찜하거든요. 요거를 조금 반복적으로 테스트, 테스트를 해보고 나서,
퍼즐 한 번만 보여줘.
아, 이게 안 떠야 되는데. 아, 왜 떠버리지? 아, 야, 어떡하냐, 이거. 안 떴으면은 딱 속 편하게 그래픽카드 불량하고 보내면 되는데 떠버리네, 이게. 아, 뜬다, 야. 아, 내 죽겠네. <laughs> 참네. 가끔 안 켜짐. 여러 번 하면 켜짐.
네네, 마이크.
껐다가 가끔 안 켜진다. 그래픽카드 문제. 이게 고장의 증상도 확실하게 제대로 나타나는 게 서비스 센터에 보내도 말하기가 편하거든요. 키보드는 반응이 있고 화면이 뜨라고. 쉽게 가자고, 쉽게.
안 꽂았습니다.
어?
화면선을 안 꽂았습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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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랬네. 아, <laughs> 아, 눈치도 빨라요. 어, 아, 안 꽂았네.
눈치도 빠르다고 사장님 혹시 조작?
<laughs> 아, 이게 참 민망하게 일부러 안 꽂았던 게야. 껐다가 다시 켜야 되겠죠? 음. 자, 막 가끔씩 이럴 수 있어요. 이 선 같은 거 빼고 할 수도 있는 기지 뭐. 바로 뜨네. 자, 일단 끄고. 두 개는 같은 집으로 가는 거고. 요거 뒤에 내려놨다 좀 이따 한번 더 볼게. 그죠? 수리 금방 끝나 이거.
이게 지금 아니요, 카드형은
네. 자, 그 혹시 오버클럭 했었나요?
네.
맞죠? 오버클럭인 거 맞죠? 그러니까 맡길 때는 그런 이야기 안 했잖아. 그래서 이상하더라. 그 오버클럭 풀고 작동 잘 되거든요.
아, 네.
예, 나도 뭔가 다른 게 있, 이상이 있은가 싶어 왔는데 그건 아닌 것 같아요. 그런 걸 이야기를 해줘야 돼요. 뭘 해서 고장이 난지 이야기를 해줘야 우리가 점검 찾기가 편하다고.
다음 주에 가져가도 되나요?
네, 상관없어요. 네, 알겠습니다. 네.
네.
그래, 내 오버클럭 한 것 같더라. 이거, 이거 검은 거, 어, 검은 거. 전원 한번 켜보세요. 자, 요거 뭐뭐 했는지 이야기 해줄 거니까 여기 보시면 처음에 메인보드를 교체를 했거든요.
메인보드를 교체를 했는데 메인보드 문제가 아니었던 것 같아요. 그래픽카드에서 엘이디가 등이 이상하게 나오고 화면이 안 뜨는 증상이 있었어요. 그래서 그래픽카드도 삼공팔공 티아이 슈프림으로 교체를 했어요. 그러니까 집에 있는 박스를 갖다 주면은 우리가 이 박스로 바꿔줄게요. 지금 여기서 또 증상이 생긴다면은 씨피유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소프트웨어 문제는 없는.
그럴 수도 있다는 생각이 살짝은 좀 들어 사실은. 그래서 가서 윈도우 한번 새로 깔자. 데이터 백업하고 윈도우 한번 깔았으면 좋겠어. 음, 학생이 먼저 이야기를 하니까 우리도 아까 작업하면서 그 이야기를 했거든. 차에 갈 때는 이렇게 눕혀서 가도록 해요.
네.
음, 오케이. 진짜 뭐 작정한 것도 아닌데 이상하게 우리 컴퓨터 수리 엄청 많이 찍는데, 내가 오늘 아까부터 계속 찍고 있는데 이게 모든 게 오늘 하루 만에 지금 우리 컴퓨터들 수리 영상. 자, 저번 주에 가져가셨는데 램을 뭔가 다른 걸 꽂았다는 거죠?
삼성 거 팔 기가짜리 똑같은 걸 꼽았는데 그게 숫자가 틀리고 호환이 안 되나 봐요.
네네네. 그때 숫자가 틀리다는 거, 잠깐만요. 무슨 숫자가 틀리다는 거지?
일 알 곱하기 팔이라고 돼 있고 그 저희가 받은 거는 십육이라고 돼 있거든요.
네, 일 알 곱하기 팔. 일 알 곱하기 십육이요?
예, 예.
이건 뭐야?
모르겠어요. 하여튼 이게
잠깐만요. 우리가 일 알 곱하기 십육?
이게 팔이, 응, 이게 십육인데요?
아, 일 알 곱하기 팔이 있고 일 알 곱하기 십육이 있어? 이게 뭐, 뭐가 다른 거지?
이거는 잘 모르겠고. R이 랭크.
일 알 곱하기 팔이 있고 일 알 곱하기 십육이 있다고요?
예, 아무튼 그거를 꼽아가지고 부팅을 했는데
어. 이 씨피유가 뭐죠?
아이 세븐 일일칠공 케이.
K, 아, 그럼 그래픽카드 없어도 되죠? 어쨌든 램을 한번 꽂고 나니까 안 됐다 이 말이네, 화면이. 아, 이, 여기.
예, 그리고 나서 다시 껐다 켰는데 영어로 refresh인지 뭐, 뭐, 리 뭐라고 해가지고
네. 그래요? 한번 전원 한번 켜보시겠어요? 뭐 그거 램 다른 거 한번 꽂았다고 뭐 그래 될라나?
아무튼 그리고 나서 그 뒤부터는 바이오스로만 진입을 하더라고요.
음. 아, 이게 컴퓨터예요.
예, 예,
어, 우리가 확인을 해봤는데 이제 좀 시간이 나서 오늘 봤는데 화면이 안 뜨는 거야.
예, 예,
화면이 안 뜨길래 그래픽카드를 우리가 테스트 그래픽카드로 바꿔봤거든?
예, 예,
그러니까 화면이 잘 뜨더라고. 그래서 아, 그래픽카드가 고장인갑다 싶어가지고, 근데 혹시 한 번 더 확인해 봐야 되니까 원래 그래픽카드를 또 꽂았지?
예, 아,
화면이 또 잘 떠. 그래서 계속 또 반복을 해봤는데 또 잘 뜨는 거야. 근데 뭔가 좀 이상하긴 이상해.
예.
그죠? 그러니까 뭔가 좀 이상해.
그래가지고,
그래서 지금 우리가 수리 들어온 것 중에서 다른 건 우리가 판매한 컴퓨터 수리 다른 건 다 해결을 하고 다 가져갔거든?
예,
근데 지금 이것만 지금 아직 정확한 원인을 못 찾았어요.
예, 예,
그래서 이런, 이대로 그냥 가져가면 될 것 같지는 않고, 요거는 내가 좀 며칠을 좀 더 볼게요.
예, 예, 제가 금요일이나 토요일쯤에 갈 수 있어요, 그쪽으로.
예, 어. 한번 그때 한번 와보고 또 이야기를 해보자고. 아, 이게 찾기가 사실 이건 힘들어요.
네, 네.
그렇지, 그, 어.
저도 그, 아니 그래픽 카드가 계속 안 떴으면은 그냥 그래- 그래픽 카드 불량으로 했을 텐데 이게 뜨니까 문제, 뜨니까 문제 이게.
어, 어. 아, 그래.
네.
내일 좀 더 시간 나면 좀 더 보고 다시 좀 이야기 해봅시다. 좀 대기를 좀 하세요.
네.
아, 잠깐만요. 하드 disable로 돼 있네. 여기까지 못 돌아보셨죠? <laughs>
제가 이쪽은 <laughs> 잘 모릅니다.
아니, 근데 사실 이게 바이오스라는 게 처음 보는 사람들 들어가야 겁이 나기는 해요. 무슨 이유인지에서는 모르겠지만 막 껐다 켰다 막 램 껐다 하면서 하드디스크 부팅이 지정을 해놨는데 그걸 disable 시켜 놓은 거예요. 그냥 특별한 거 아니고. 근데 뭐 금방 이런 거를 뭐 그걸로 계속 전화로 설명하고 하면 찾다가 서로 혈압 오르겠죠?
예, 아, 전화가 안 되더라고요.
전화 안 받습니다. 우리 애초에 예, 몇 년째 지금 전화 안 받는다고 <laughs> 이야기를 하고 있어서 이렇게 들어온다는 거죠.
그러니까. 예.
아니 십육 기가짜리에 있잖아. 일 알 곱하기 팔이 있고 이 알 곱하기 팔이 있네. 아, 양면, 양면이네. 아, 양면, 당면, 양면, 당면.
그래서 그 만지작거렸는데 쓰길래.
음, 아, 이거 내려야 되겠네. 사진이 있어서 내려야 되겠다.
<laughs> 아, 예.
어쨌든 잘 되죠, 그죠? 네네. 그러니까 금방 제가 들어간 거 확인하셨나요?
맨 마지막 거.
예, 부트 밑에 맨 밑에 하드디스크 비비에스 priority 뭐 이렇게 갖고 어느 하드디스크를 priority, 그러니까 먼저 실행할까? 뭐 그 공항 가면 밥 먹는 카드, 피피 카드, 그, 그거거든요.
아, 예.
그래서 거기 들어가가지고 disable을 지금 있는 하드로 하시면 돼요. 잘 되죠, 그죠? 고장은 아니라서 다행이네. 램을 십육 기가로 바꾸고 싶다고요?
십육 기가, 십육 기가, 삼십이 기가로.
일단 요거를 뺀.
아, 근데 저 한 가지 궁금한 게 그래픽 카드를 이렇게 꼽으면 얘가 이렇게 올라가지 않습니까?
아이고, 아이고, 예. 네. 네, 그렇죠.
그럼 이거 뛸 때는 제가 뛰니까 같이 딸려오던데?
이걸, 어, 어, 그렇게 하면 안 되죠. 그걸 뗄 때 요거를 이렇게 눌러주면서 빼내야 돼요.
누를 수가 없던데.
그러니까 손으로는 안 돼요. 제가 지금 드라이버로 보여드리잖아요.
드라이버로도 제가 해봤는데
드라이버. 근데 이거 잘못하다가 드라이버 삐끄러지면은 보드를 찍어요.
어, 어, 그럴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조심해서 해야 돼요. 드라이버로 하지 말고 나무젓가락 같은 거 있죠. 그건 찍어도 괜찮으니까 이걸 눌리면서 이렇게 빼놔야 돼요.
음, 알겠습니다.
예, 그냥 하면 드라이버로 하지 마시고 내가 드라이버로 또 보여주고 개인도 한번 드라이버로 따라 할래.
아, 전 드라이버를 했었습니다.
드라이버로 하지 마시고 나무젓가락으로 하세요.
아, 예, 알겠습니다.
드라이버는 제 레벨 이상 돼야 돼. 그냥 하면 안 돼. 자, 문제가 뭔지는 알았으니까. 어, 이거 혹시 쿨러 건드셨나요?
쿨러도 뺐어요. 램을 꽂으려고.
아, 맞아. 이거 뭐 어떻게 그러나. 이게 쇠가, 쇠가 오그라졌네, 이쪽에. 보세요. 그죠?
예, 예.
그 틈에, 이게 갈라진 틈에 넣어야 되는데 세워진 데 넣어갖고 지금 걸렸어요, 여기가.
아,
넣을 때 자기 홈에다 탁 예쁘게 넣어야 되는데 홈에다 자연스럽게 안 넣고 이거 잡, 이거 좀 잡고 있어 보세요. 아, 예, 맞습니다. 한 번에 꺼졌다가 꺼지는 듯 하면서 켜져요. 네, 근데 급하신 분들은 여기서 고장난 줄 알고 강제로 전원 꺼버리기도 하죠. 램 갈고 씨피유 갈고 그럼 메시지도 떠요. 뭐가 바뀌었으니까 진행할래 말래, 에프 원, 에프 투 이런 게 메시지가 뜨고 그래요. 됐죠?
예, 예.
예, 램만 잡혔는지만 확인할게요. 삼십이 기가 잘 잡혔습니다.
예, 예.
자, 끄도록 할게요.
예, 감사합니다.
아, 예. 아까 바이오스 제가 한 번 더 안 들어가 봐도 되겠죠?
예, 예.
예, 기억하셨, 예, 보셨죠?
봤습니다. 맨 마지막 거였잖아요.
그렇지, 그렇지. 네.
거길 때,
이거를 너무 밑으로 내리려고 하지 말고, 어, 그렇지.
저, 저 요, 요거 위치 보고 인 거거든요.
아, 아, 근데 꼭 안 맞춰. 저는 약간 좀 여유 있게 하거든요.
아,
이게 너무 내리면은 램하고 바짝 붙잖아, 지금도. 그죠?
딱 자기 콤에 약간 올라왔잖아. 제가 한 거는, 그죠?
예.
램하고 뜨잖아. 저는 이게 안전하다고 보여서. 자, 한 번 더 켜보고. 자, 켜보세요. 너무 많이 올렸나? 조금 내릴까? 에이, 됐다. 램 오버클럭 됩니다. 안 그래도 지금 그것 때문에 여기 램 오버클럭 하려고 테스트하고 오십, 오육공 부대에서 테스트하고 있거든요. 어, 그때요. 근데 삼성 램은 너무 많이 올리지 마세요. 아, 오늘, 오늘 하루에 제가 이제 밀려났던 것도 하기도 했지만 저희가 판매한 컴퓨터들에 대한 수리들이 들어오는데 참 보시면 알겠지만 정말 희한 희한한 것들이 다 들어오죠, 그죠? 이 바이오스에서 잠깐 손 잘못된 것부터 해갖고 오늘 뭐 뭐 있었냐?
몰라요. 저 뒤에서 조립만 했어요.
<laughs> 그러니까 좀 바빠요. 바쁜 거를 좀 이렇게 좀 이해를 좀 해주세요. 그러니까 우리 컴퓨터 감당하는 것도 사실은 막 버겁기도 하거든요. 그래서 결국 아직 한 대는 다 해결을 못했잖아. 한 대는 못하고 나머지 건 다 해결을 하긴 했는데, 혹시 저희한테 컴퓨터를 구매하셨는데 에이에스가 왔는데 당일 안 되고 뭐 하루 이틀 걸리고 뭐 그러더라도 너무 또 화내지 마시고 이제 보시면 이해를 좀 하실 거예요. 어쨌든 제가 판매한 거는 에이에스는 어쨌든 책임을 지니까 뭐 그 부분에 대해서는 좀 사실 들고 왔다 갔다 하는 게 귀찮은 건 아는데 뭐 어떡하겠어. 고장났으면 와야지. 뭐 고장났으면 수리해야지. 뭐 그 저희들이 고장이 안 나게 뭐 어떻게 고사를 지내드릴 수는 없는데 그것까지는 저희들이 못하지만 고장이 난 건 저희들이 해드리니까 오늘 하루 칠월 이십칠일 하루에 있었던 일이라고 이해해 주시면 돼요. 어, 뭐
이거 내일.
톡 하나 남기네.